네, 반갑습니다. 우리 마시그레이에서 우리 학위수여식 그리고 입학식을 위해서 이렇게 음료를
반갑습니다.
예, 예.
제공해 주시잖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음료는 한 어느 정도 준비되신 건가요?
400분께 나눠드릴 수 있는 양을 준비했습니다.
아, 네. 우리 뭐 졸업생 가족들까지 뭐 푸근하게 이렇게 먹을 수가 있겠네요.
네, 예, 맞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는 대구사이버대학교 졸업식 현장에 왔습니다.
왔습니다.
네.
아니 진짜 오늘 어떤 분들이 또 많은 분들이 또 졸업하실지 너무 궁금한데요.
맞아요.
지금 바로 만나보러 갈까요?
함께 가시죠.
네, 오늘 졸업하시는 건가요?
네, 졸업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너무
네네네네.
축하드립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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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구 사이버대에서 이렇게 따뜻한 음료를 오늘 준비해 주셨잖아요.
네. 네네.
어떠세요?
너무 좋죠.
드시니까. 네.
그렇잖아도 날씨도 지금 흐리고 그래서 좀 마음도 좀 추웠는데 이게 따뜻한 거 맛이 받으니까 너무 따뜻하고 좋아요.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아니 오늘 그럼 졸업하셨는데 혹시 무슨 과를 졸업하시는 거예요?
아, 사회복지 상담학과예요.
아,
네.
아,
제가 만학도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렇게 늦게 공부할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다는 게 너무너무 좋고 아쉽습니다.
음, 어,
다시 또 이렇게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없으셨다는 게.
아유,
네.
근데
아,
네.
사실 이제 지금 뭔가 늦은 나이에 다시 시작하시기가 좀 어려웠을 건데 좀 도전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네네, 맞아요. 이제는 60세가 넘다 보니까 이렇게 우울감이라는 게 있었는데 공부에 몰입할 수 있다는 게 모든 걸 다 헤쳐나갈 수 있고 너무 즐거웠고 또 이 젊은 학우들하고 공부했다는 게 너무너무 자랑스럽고 너무 좋았습니다.
음, 음, 네, 음, 어,
네.
감사합니다.
이 과정이 사실 굉장히 쉽지 않은 과정일 거거든요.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졸업할 수 있을까 싶었는데 그래도 졸업을 했고 가족상담사 자격증도 취득하고 이래서 오늘 너무 즐겁습니다.
예. 네. 아,
수업을 진행하면서 혹시 기억에 남는 좀 일 있으셨나요?
사실 사회복지 상담학과가 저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어요.
음,
네. 그래서 이제는 이렇게 좀 주저앉으려 하면 또 교수님들이 어떤 그런 과제 같은 걸 줘서 다시 도전할 수 있게 만들어주시고 그러셨어요.
음,
네, 성림 교수님 너무 애쓰셨고요. 우리 학우님들 정말 많이 도와주셨고, 옆에서 같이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렇게 졸업할 수 있었던 게 아니었나 싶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우리 세 분 뭐 하고 계셨어요?
안녕하세요.
약간 모여가지고 이렇게.
사진 찍어야 돼.
서로 자기 사진만 이쁘게 찍고 상대방 사진은 안 이쁘게 찍는다.
셀카살이잖아.
야, 천상소녀시네.
셀카로.
어떻게든 나만 잘 나오면 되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난 이쁘게 찍어줬다.
우리 세 분은 같은 과신 건가요?
네네.
우리 세 분은 함께 공부하고 힘들고 또 같이 시험치고 다 이렇게 하셔서 오늘 같이 졸업하시는 거네요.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와, 우리 대구 사이버대의 장점 이거 하나만 정말 너무 좋다 있을까요?
있죠. 일단 온라인 공간에서 공부하는 거라서 저희가 뭐 직장을 다녀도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공부할 수 있다는 점.
저희 대구 사이버대는 특강 같은 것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저녁에 이제 7시 이후에 이제 줌으로써 이제 특강 교육도 하고 또 저기 오프라인으로도 만나서 교육도 하고 그래서 뜻깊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이제 교수님들이 저희 같이 이제 만학도들은 사실 따라가기가 힘든데 그런 부분까지 세세하게 챙겨주시고 그리고 이제 좀 뒤처지거나 하시면 또 전화 주셔가지고 격려해 주시고 그래서 이제 또 분발하게 되고 또 준비하게 되고 공부하게 되고 그래갖고 오늘 무사히 졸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어떠셨어요?
뿌듯했습니다.
네.
예.
그간의 어떤 노력, 고생한 데 대한 보상을 좀 충분히 느끼셨나요?
그냥 내가 성장하는 한 2년 정도 공부한 것 같아서 그냥 좋았습니다.
네.
아니요, 저는 이제 상담 심리학과를 공부를 했는데요. 그냥 뭐 상담 심리학과 다른 뭐 결과보다는 내가 성장할 수 있고 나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공부를 했기 때문에 그냥 행복했습니다.
시원섭섭해요.
얼마 동안 하신 거예요?
전 4년이요. 아쉬운 점은 글쎄 공부를 좀 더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망설이고요.
오, 학업에 대한 뭔가 열의가 생기신 거네요.
네, 네. 직장 생활하면서 가정주부면서 공부하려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정말 정말 힘들었어요.
<laughs>
근데 막상 졸업하니까 또 서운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우리 다른 과 한 번 더, 네, 들어가실 생각은 없으세요? 입학.
저는 미술 심리치료 한번 더 생각 중입니다.
오늘 졸업하신 과는 어디?
지금 상담 심리.
상담 심리.
네, 자기를 많이 돌아보는 시간이라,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라서 한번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졸업을 했는데요. 처음에는 졸업을 이제 시작할 때는 마무리를 잘할까 직장생활 하면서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막상 포기하지 않으면 끝까지 할 수 있습니다. 성적이 중요한 게 아니고 끝까지 하는 끈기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뭔가 조금 마음이 든든한 백을 하나 가지고 사회생활에 더 적극적으로 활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우리 졸업생들께 축하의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3년 만에 졸업식을 거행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우리 사이버대학 학생들 볼 적에 일하면서 공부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을 볼 적에 굉장히 위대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어떤 어려움이 와도 우리 학생들이 잘 헤쳐나가리라 생각이 듭니다. 우리 대구사이버대학교 화이팅!
화이팅! 대구사이버대 화이팅!
대구사이버대
사랑합니다.
대구사이버대학교 화이팅!
화이팅!
오빠, 엄마, 나 한국에서 대학 졸업했다.
대구사이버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